Xin chào các bạn. 네, 여러분 십칠 과, 네, 이제 십팔 과가 마지막인데 네, 이제까지 열심히 들으신 여러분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오늘 이번 과에서는요, 재미있게 그 여행할 때 많이 쓰이는 회화에 관해서 조금 알아볼 거예요. 네, 베트남 여행 가, 가실 거죠? 네, 베트남에 되게 맛있는 음식도 많고 재밌는 데도 많은데 네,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회화 공부 열심히 하셔서요. 자, 그러면 우리 단어 볼게요. 패턴 회화 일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ho tôi 명사. 네, 사실 이건 단어라기보다는 구문이죠. 우리 뭐 주문할 때 기억나세요? 뭐 주세요. 네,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사실은 뭐 구매하실 때요. 딱 요거만 쓰시면 돼요. Cho tôi 다음에 명사. 자, cho는 주다라는 뜻이었죠? 주다. 네, 그래서 명사를 나에게 주세요라는 표현이죠. 네, 그래서 음식점 가서 주문하실 때도, 네, 뭐 티켓 사실 때도, 네, 옷 사실 때도 cho tôi 명사 해주시면 됩니다. 자, 네, 그 다음 단어 읽어볼게요. 네, vé, vé 하면은 표, 티켓이에요. 자, 비행기 표 어떻게 할까요? Vé, máy bay. 자, máy bay 하면은 비행기예요. 비행기. 자, 그 다음에 버스표. Vé, xe buýt. 네, xe buýt 하면 버스. 그래서 버스표, 비행기표. 네. 네. 자, 사실 비행기나 버스는 이따가 뒤에 뭐 타고 갑니까? 할 때 나올 거니까 지금 간단하게 이렇게만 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표에는 두 종류가 있죠. 그냥 편도로 갈 것인지 아니면 왔다 갔다 왕복할 것인지. 자, 자, 이게 조금 어려워서요. 요거는 바로 외우셔야 돼요. 네. 자, 읽어볼게요. Vé khứ hồi, vé khứ hồi, 네. Vé một lượt, vé một lượt. 자, vé khứ hồi가 바로 왕복표라는 뜻이고요. 왕복표. Vé một lượt이 바로 네, 편도, 네, 편도표. 자, 세 번씩 읽어서 외울게요. 같이 따라 읽어주세요. Vé khứ hồi, vé khứ hồi, vé một lượt, vé một lượt, vé khứ hồi, vé một lượt. 자, 그래서 왕복표, 편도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단어 같이 읽어볼게요. Ra, ra 하면은 어디 어디로 나가다 라는 뜻이에요. 요거 한번 설명한 것 같은데, 네. 자, 조금 좁은 공간에서 넓은 공간으로 갈 때, 우리 나가다라는 표현을 쓰죠. 자, 우리 건물 안보다 밖이 더 넓은 공간이죠. 그래서 밖으로 나가다 이렇게 써요. 자, 반대말 들어오다는 베트남어로 vào였죠. 네, vào. 네. 그래서 ra 하면은 나가다, vào 하면은 들어오다. 뭐 나가다, 나오다 다 돼요. 네. ra 나가다. 자, 근데 한 가지 제가 조금 설명드릴 게 있어요. 자, 우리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서울, 서울에서 부산 갈 때 내려가다 라는 뜻을 쓰죠. 아, 나 부산 내려가려고, 요 말을 더 많이 쓰죠. 부산 가려고 그 말이나 부산 내려가려고 같은 말이죠. 네, 그리고 부산 사람들이 서울 갈 때 아, 나 서울 좀 올라갔다 오려고, 네, 올라가려고 이렇게 쓰죠. 네, 그 말은 서울이 위에 있고 부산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우리 지방 내려간다, 서울 올라간다 이 말을 많이 쓰죠. 네, 베트남 사람들도 이제 그런 말을 써요. 왜냐하면 하노이 호치민이, 네, 자, 베트남 지도인데요. 하노이 호치민이 보시면 굉장히 멀잖아요. 네, 그리고 하노이는 이제 베트남의 수도, 호치민은 베트남의 경제 중심 도시, 그러니까 왕래가 많겠죠? 왕래가 매우 빈번하기 때문에 하노이, 호치민, 특히 이렇게 북부와 남부를 오갈 때 우리나라처럼 내려간다, 올라간다 이러한 말을 써요. 근데 우리나라처럼 내려간다, 올라간다가 아니고요. 네, 베트남 사람들은 들어간다, 나온다 이렇게 써요. 들어간다, 나온다. 자, 왜 그러냐면요. 자, 지금은 thành phố 호치민, 여기가 호치민이죠. 자, 호치민에서 하노이를 갈 때는 자, 보시면 이렇게 좁게 가다가 넓은 공간으로 가는 거죠. 자, 남부에서 북부를 갈 때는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나가는 거죠. 베트남 사람들의 생각이기 때문에. 자, 그래도 잘 보시면 이렇게 가다가 넓은 공간으로 이렇게 나가게 돼요. 탁 트인 공간으로. 자, 그래서 북부, 예, 북부로 갈 때, 남부에서, 특히 남부 이제 호치민이 중심이죠. 네, 호치민에서 하노이 갈 때, 이런 남부 지역에서 하노이를 갈 때 나가다라는 동사를 써요. 네, 물론 di를 하셔도 돼요. Đi 하노이. Đi 하노이나 ra 하노이나 같은 말이에요. 근데 베트남 사람들은요, 우리가 서울 올라간다 이렇게 더 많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네, 하노이로 나간다 이런 말, 표현을 굉장히 많이 써요. 자, 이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죠? 네, 이렇게 네, 좀 억지 같긴 하지만 나간다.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은 ra 하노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쓴다. 물론 앞에 di를 붙이셔도 돼요. 사실 이 ra는요, 굳이 번역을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하노이 간다 라는 표현은 ra 하노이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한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럼 반대로 호치민에 올 때는 북부 사람들이 이렇게 넓게 살던 북부 사람들이 호치민에 올 때는 뭔가 역시 좀 이렇게 좁은 공간으로 가는, 네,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네. 자, 그래서 vào, Thành phố Hồ Chí Minh. 네, 이렇게 써요. 자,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이 ra vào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해 주세요. 그냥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실 때는 그냥 가다, 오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느낌을 잘 살려주시면 돼요. 자, 이 지도를 기억해 주세요. 네, 넓어지죠? 좁아지죠? 네, 아시겠죠? ra Hà Nội 하면 뭐 하노이를 나간다는 건가? 하노이 밖으로 간다는 건가? 이 말이 아니라 하노이로 가는 거를 기억해 주세요. Vào Hồ Chí Minh, 네, 호치민으로 가는 거. 네. 조금 개념이 어려운데요. 거기 책에 설, 설명이 잘 나와 있으니까 한 세 번 정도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바로 본문으로 갈게요. 네. 자, 따라 읽어주세요. Cho tôi một vé đi ra Hà Nội. Cho tôi một vé đi ra Hà Nội. Vé khứ hồi hai vé một lượt. Vé khứ hồi hai vé một lượt. 자, 번역을 해볼게요. Cho tôi. 그다음에 이거 전체가 어떻게 보면은 명사구가 되죠. 뭐를 주세요라는 말이니까. 자, cho tôi một vé. 아, 표 한 장을 주세요라는 뜻이죠. 네. 그 표는요, 뭐뭐뭐뭐 하는 표예요. 이렇게 수식이에요. 그러면 하노이에 가는, 우리 ra 하노이는 하노이에 간다라는 뜻이었죠. 하노이로 가는 표 한 장 주세요라는 표현이죠. 네, 나에게 하노이로 가는 표 한 장을 주세요라는 표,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왕복이요? 편도요? 물어보겠죠? 네, 바로 vé khứ hồi. 우리 hay 하면은 영어의 or이랑 똑같죠? 또는 이란 뜻이에요. 네. 자, 그래서 vé khứ hồi, hay vé một lượt. 아, 왕복이요? 아니면 편도요? 이런 말이죠. 네. Vé khứ hồi 하면 왕복, vé một lượt 하면 편도였으니까. 자, 조금 요 사 개념이 조금 어려우셨죠? 네. 요 지도를 보고 네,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넓은 공간으로 나가고 들어오고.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고 네, 이로 넘어갈까요? 자, 따라 읽어주세요. Cho tôi một vé đi ra Hà Nội. Vé khứ hồi, hai vé một lượt. 네, 패턴회화 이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패턴회화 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하노이 나가다, 호치민 들어오다. 자, 요 개념만 ra Hà Nội, vào thành phố Hồ Chí Minh. 요게 바로 패턴회화의 학습 목표였고요. 자, 이를 보시면 정말 간단하죠? 네, 금방 끝나겠죠? 네. 자, 자, 요 단어 알고 계시죠? Về 하면은 돌아오다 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집에 돌아오다. Về nhà. 귀가하다. 기억나세요? Về nhà. 자, 귀국하다. Về nước 되겠죠?
나라에 돌아오는 거니까 귀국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về 하면은 돌아오다 라는 뜻이에요. 돌아오다. 자, 그러면 바로 볼까요? Tôi đi Hà Nội về. 번역 바로 해볼게요. 나는 đi Hà Nội, 하노이에 간다. 돌아온다. 이런 뜻이죠. 자, 요 말이 바로 나는 하노이 갔다 돌아왔어요. 요 말이에요. 자, 요 문장을 조금 분석을 해볼게요. 자, 요 문장은요. 두 문장이 합쳐진 문형이에요. 보시면 Tôi đi Hà Nội, 나는 하노이 간다. 그쵸? 그다음에 tôi về, 나는 돌아온다. 라는 표현이 합쳐져서 요 문장이 됐어요. 그러면 나는 하노이 갔다가 돌아온다 라는 말이죠. 난 하노이 갔다 왔다 이 말이에요. 네, 과거형은 물론 없지만 이렇게 이제 완료로 취급을 해서 나는 하노이 갔다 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đi, 장소, 혹은 여기 명, 동사가 올 수 있죠. 뭐뭐 하러 간다. 그 다음에 về 하면요. 장소에 갔다가 온다. 뭐뭐 하러 갔다 온다. 이렇게 번역을 해주시면 돼요. 자리 잘 나와 있죠? 자, 그러면 볼까요? Đi làm về 하면은 đi làm, 일하러 간다. 일하러 갔다가 돌아왔다. 우리 일하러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왔어? 일하러 갔다 왔어. 이런 말 많이 쓰죠? 네, 이게 바로 그 말이에요. 그럼 공부하러 갔다 왔어. Đi học về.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 그럼 어디 갔다 왔어? 한번 해볼까요? Đi đâu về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주어 쓰신 다음에 đi đâu về 하면 어디 갔다 와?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면 tôi đi làm về. 아, 나 일하러 갔다 오는 길이야. 네. Tôi đi học về. 어, 나 공부하러 갔다 오는 길이야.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đi 장소 혹은 동사 về 하면은 거기 갔다가 왔어 이 말이에요. 네, 쉽죠? 자, 한 번만 읽어보고 바로 넘어갈게요. 네. Tôi đi Hà Nội về. 나는 하노이 갔다 돌아왔어. 네, 정말 간단하죠? 어디 갔다 돌아왔어. Đi 어디 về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